늦가을입니다. 오늘은 안경 만들어 볼게요. 오늘도 방이 더럽죠? 간혹 방이 왜 이렇게 항상 더럽나요? 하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, 호랑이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한다는 말이 있듯이 전 소형 작품을 만들 때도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방이 항상 더럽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안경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. 대충 안경테를 눈에 맞게 맞춰주고 다리를 달아주면 완성입니다. 조잡해 보여도 다른 안경들처럼 안경 다리도 따로 접을 수 있어요. 예쁘죠? 디테일을 잠깐 보면 안경테, 안경 다리, 안경 걸이, 나름 있을 것은 다 있어요. 그럼 이제 한번 착용해 볼게요. 떨린다. 착용해 봤는데 정말 이상하게 나만 수치스러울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수치를 다른 사람들과 나눠보기로 했어요.
자선, 자선，我想介绍一下我自己做的眼镜。자선，忙吗？
망.
자선，做完以后，
음.
请戴那个眼镜。我帮你，我帮你。哦，对对对。 <laughs> 오, 와, 좀 진짜 멋있다. 그래서 你看那个方面，오, 옆모습이 진짜 멋있어. 오. <laughs>
쓰면 되는 거 아니야?
그 인스타보다 유튜브가 더 많은 사람 너 어차피 보는 내가- 거잖아.
응, 주태야, 한번 써줘.
아, 멀리.
<laughs> 야, 근데 잘 어울려 얘는.
난 좀 멋있는데.
야, 얘는 진짜 잘 어울려. <laughs> 어, 얘는 진짜 좀. <laughs>
와, 나 무서워. 아!
오.
뜯겼어?
내가 내가 제대로.
됐어.
됐어?
어. 어때?
진짜 좀 연예인 같아.
아, 진짜?
응, 어.
이게? <laughs>
저 혹시 일반인은 아니시죠?
아니죠.
연예인 같은 느낌으로.
사인해드릴까요?
도현아.
짠.
오.
私が作ったメガネだよ。
와야. 진짜.
何어, そうそうそう。
이거 레고야? 아, 레고에 그런 거 있구나. 무서워, 근데.
でも壊れるかもしれないんだけど。
음, 무서운데?
どうどうどう。
<laughs> 뭔가 이상하지 않아?
ちょっと待って、ちょっと待って、ちょっと待って、ちょっと待って。
저,
あ、いうことはこの方がもっといいと。これを
어떻게 하는 거? 응.
どう？ <laughs> でも似合わない？
어, 괜찮네.
そうそうそう、似合うと思うんだけど。
괜찮지. 사진 찍어야
어, 写真撮ってみて、写真撮って。
사진 찍어야겠다. 같이 찍을까?
같이 찍어. 아, かっこいい、かっこいい。
미쳤어 나.
뭐예요 그거?
샤넬 리미티드로 새로 나왔어.
거짓말 치고 있어.
아 진짜로 진짜로.
아 거짓말 치고 있어.
아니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열 이거 샤넬에서 이거 이번에 나온 거잖아요.
열려요? 열려요? 에이 아니잖아.
아니, 이렇게 나온 거야.
안경. 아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 안경.
한번 써봐요.
어 써봐요 한번.
야, 너 이거까지 소화하면 진짜 연예인 인정해줄게.
뭐예요, 진짜? 먼저 껴볼래요?
난 아까 꼈어요.
아 진짜 못 봐서. 어떻게 끼는 거지?
아, 굉장히 수치스러운데.
어, 완전 멋있다 진짜. 역시 명품 명품이야.
아, 형, 나 진짜 반할 것 같아.
진짜 이거 너무하다.
우와!
와 진짜.
우와, 너무 어울리는데?
너무.
야, 아무나 껴주면 안 돼? 야, 진짜 어울린다. 아, 근데 진짜 멋있어.
시험 끝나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.
오 진짜 예쁘다.
우와. 야, 이거 미쳤다.
진짜 예쁘다.
귀여워.
정원 씨, 정원 씨, 샤넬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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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넬백 한번 보여줘요. 우와.
근데 샤넬 삐뚤어진 것 같아.
여기 봐주세요. 여기 봐주세요.
와, 정원 씨 이거 푸사, 푸사가, 푸사가.
한 번 더. 아, 자신감이 없네.
이야.
근데 이거 왜 샤넬 삐뚤어졌어?